둘, 예, 양식 같은 경우에는 보고, 예, 이 동작을 가지고 예, 이렇게 대하셔도 되고 그냥 하기 좋게 서로 보통 예, 한 손 잡으셔도 되고 이 동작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냥 천천히 동작부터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내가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내 거리를 맞춰주는 겁니다. 먼저 내가 들어갈 수 좋게 거리를 맞추고 들어가고, 예? 발이 들어가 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 손은 실제로 할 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아까 이야기했지만 궁리제한 체열 주고 하는데 실제로 그게 구분하기는 애매합니다. 그래도 흔히 이야기하는 여기서는 우리 열을 이야기하죠. 열을 해서 상대방을 닫아주는 겁니다. 왼손, 오른손은 내리고 왼손은 올려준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걸 손이 올라가면 안 되고 내 몸이 낮아져서 이걸 서로 벌려주는 겁니다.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지금 야마분종 같은 것은 실제로 손을 펴죠. 그런데 연습하실 때는 손은 실제로 손으로 사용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몸을 사용 안 하게 되고 손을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손을 사용하지 말고 닫아서 몸을 이용하고, 모든 우리 가장 강한 힘이 허리, 다리, 허리 쪽이니까 그쪽 힘으로 상대방을 쓰러뜨리는 겁니다. 하나, 그다음에 내려주고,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허리를 틀어주는 거예요. 예? 예. 이 할 때 주의할 점, 아까 회장님이 이야기했죠. 이것 아까 이야기 상하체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된다는 것. 이 상태에서 상하체가 같이 돈다고 생각하면 하나, 아니, 내가 같이 넘어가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상하체 음량이 안 맞으면 만약에 이렇게 돌면 상대방 체중에 실려서 내가 같이 쓰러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 만약 상체가 이렇게 돌면 하체는 닫아줘야 됩니다. 이걸 상대방 이게 압박에 실제로 이게 이렇게 차준다고 생각하시고 하체는 안쪽으로 돌고 상체는 반대쪽으로. 그래서 굳건하게 해서 하나. 네, 이 동작을 한번 연습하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몰라요. 다시 보내줄까요?
예. 영어로 다
아니 그런 건 지금 어떻게 해?
아까 들어가서.
자, 반대로도 해보시고요.